안녕하세요. 세 번의 금융위기를 겪어본 진짜와 가짜를 정확하게 구별해드리는 전문가 이정우입니다. 피르마체인 지금 구십구 원 위로 저항 매물대가 굉장히 강한데 뚫을 수 있을지 없을지 피르마체인의 흐름과 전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간단히 돌아가는 시장 흐름과 최근 어떤 종목들로 수익을 냈는지 인증으로 실력 먼저 보여드리고 피르마체인에 대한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자, 유럽의 크레디트 스위스 씨에스가 이 유비에스와 합병한다는 소식에 유럽 증시와 미증시 모두 상승 마감했습니다. 뭐 다우 같은 경우는 일 퍼센트 넘게 상승을 했고요. 뭐 에스앤피 오백이나 나스닥 역시 상승 마감했습니다. 스위스 정부가 이제 월요일 세계 금융시장의 이 블랙 먼데이 사태를 피하기 위해서 엄청난 속도전을 벌였어요. 인수 협상이 불발될 경우에 이 씨에스의 부분 또는 완전 국유화까지 검토했을 정도로 이 위기 타개를 위해서 엄청 적극적이었다고 합니다. 자, 근데 보시면 다우 일봉 차트 어제보다 거래량이 어떻죠? 확 줄었어요. 이 나스닥 역시 마찬가지죠. 만약에 이 사태가 끝나서 본격적으로 상승 추세로의 전환으로 가는 거였다면은 이 거래량이 이렇게 주는 게 아니라 폭발적으로 더 늘었어야 됩니다. 자, 코인 쪽 비트코인 대장주죠. 거래량 계속 죽어 있다가 최근 들어 거래량 어떻죠? 미친듯이 증가를 하고 있어요. 전일도 증가를 했습니다. 상승을 하려면 첫 번째 전제 조건이 뭐다? 거래량, 거래 대금이 늘어야 됩니다. 증시 쪽 자금이 왜 줄었냐? 지금 코인 쪽으로 자금들이 다 옮겨지고 있어요. 그러면 주식을 할 때다 코인 할 때다 코인을 해야 되는 시기입니다. 자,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이 거래량이 더욱 폭발적으로 증가를 할 거예요. 거래대금 늘어나 더 상승한다는 거죠. 자, 근데 모든 종목이 다 상승하진 않습니다. 이 가는 종목들만 간다는 거죠. 그럼 가는 놈 잡게 해드리고요. 자, 증시 쪽은 삼월이 어떤 시즌이죠? 감사 시즌이죠. 주식 쪽 실리콘밸리 은행의 후폭풍이 진정이 됐어요. 근데 또 다른 은행들은 괜찮을까요? 이 은행들 새로운 악재가 터질 수도 있습니다. 이 후폭풍이 지나갈 때까지는 코인 시장 계속 강세 간다는 거죠. 그쵸? 이 종목들 물려있는 상태로 존버하기 힘드시죠? 뭐 천만 원 투자해서 일억 벌게 해주겠다 이런 거 지금 하지 마세요. 코인 시장 종목별로 순환 랠리 계속 나오는 이 시점, 지금은 단타해야 될 시점입니다. 그쵸? 자, 새롭게 시작합니다. 이백만 원 프로젝트 진행하겠습니다. 이 원금 이백만 원으로 하루에 오에서 십 퍼센트 목표로 당일 청산합니다. 그러면 하루에 얼마? 십만 원에서 이십만 원씩 버는 겁니다. 일주일이면 최소로 잡아도 백만 원, 사 주 한 달이면 사백만 원입니다. 카톡 무료방에서 진행을 할 거고요. 여기서 이백만 원 원금 그대로 가져가시고 남은 수익금으로 중기 프로젝트 할지 말지 고민해 보세요. 이백만 원 프로젝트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겠다. 아래 하단 연락처로 문자 남겨주시면 어떻게 진행되는지 공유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시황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전형적인 코인 불장의 초입 부분입니다. 작년에 하반기부터 이어진 하락장으로 많은 분들이 손실을 입고 코인 시장을 떠났죠. 하지만 금융의 역사를 돌이켜보면 언제나 위기 뒤에 뭐가 있었죠? 큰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지금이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쵸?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만약에 마이너스가 너무 심한 계좌라면 이 조정 끝자락인 저점 부근에서 추가 매수를 해서 이제 물타기를 해야겠고, 그동안 코인을 떠났다가 다시 시작하는 상황이라면 이 조정 국면에 신규 진입을 해봐야겠죠. 저와 이제 저희 카톡방 여러 전문가들의 의견을 이제 종합적으로 판단한 결과 저희는 올해 일월 초부터 상승의 서막은 열렸다라는 결론에 이제 도달을 했습니다. 자, 일월에는 앱토스, 이제 뭐 이월에는 스택스, 뭐 삼월에는 이제 마스크 네트워크 등으로 큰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뭐 앱토스 백십 퍼센트, 뭐 오십 퍼센트, 스택스가 백이십 퍼센트네요. 어, 스택스는 지금 매수 드린 타점을 정확하게 잡으신 것 같습니다. 아, 라이언님이 백이십 퍼센트 정확하게 잡으셨네요. 수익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삼월 십사일 오전 아홉 시 사십오 분에 마스크 네트워크 진입가랑 비중 사인 드렸습니다. 수익 다 드셨나요? 마스크 네트워크 오십 퍼센트. 어, 분위기 좋네요. 네, 토요일에 이제 기분 좋은 이렇게 수익 내신 거 다들 이제 축하드리고요. 자, 보시면 저희가 일월 달에는 앱토스 들어갔었고, 이월 달에는 스택스 들어갔었고, 삼월 달에는 이렇게 뭐 마스크 네트워크 들어갔습니다. 전부 다 바닥권에서 매집해서 이제 수익을 올렸고요. 저희가 주력 종목은 딱 월마다 한 개씩만 들어가요. 이 매집주 다 한 개만 잡아도 여러분의 계좌는 어떻다? 크게 달라질 수가 있다. 특히 막 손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렇게 이제 넘어가는 분들 같은 경우는 물타기 없이는 삼 개월 아니죠. 일 년이 지나도 다른 것들은 다 올라가는데 내 종목만 계속 제자리 걸음, 그런 상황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내용 꼭 기억해 주시고요. 사월에도 우리가 주력주 딱 한 종목만 나갑니다. 제이의 앱토스, 스택스, 마스크 네트워크 꼭 잡으시길 바라고요. 사월은 최근 코인 시장 제대로 먹어가고 있는 중국 관련 수혜주 들어갈 겁니다. 자료 이미 만들어놨고 아래 하단 연락처로 자료라고 문자 주시면 답변으로 내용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피르마 체인은 이 콜로세움 mainnet을 기반으로 하는 전자계약 플랫폼입니다. 이 콜로세움 mainnet은 이 코스모스 코인의 이제 mainnet인데, 사실 그 코스모스 코인은 mainnet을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로서 이 mainnet 보유 프로젝트들은 이 이더리움 상하이 하드포크 전에 순환 랠리가 이미 선반영으로 나와준 상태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호재 같은 경우는 이미 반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메이저들의 약간 가짜뉴스에 가깝다라고 보여지고요. 이 가짜뉴스라고 하는 거는 발표 내용이 가짜라는 게 아니에요. 기관이나 세력들이 물량을 소화하고 털어내기 위해서 이 개미들이 진입할 만한 명분을 만들어주는 건데, 마치 이 독사과에 꿀을 발라놓고 개미들이 꼬이게 만드는 것과 같죠. 자, 피르마체인 지금 구십구 원 위로 저항 매물대가 굉장히 강하잖아요. 이런 자리에서 사면은 또 바로 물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을 지금 사기보다는 어느 정도의 매물 소화가 되는 흐름을 보이고 진입을 고려해 보는 게 낫고요. 지금은 이 삼월 말이나 늦어도 사월 초에 이 급등 랠리가 나와줄 종목들을 들어가야 됩니다. 그 부분 제가 지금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이 중국 쪽 수혜를 받는 코인을 잡아야 됩니다. 아시겠죠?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미중 코인 전쟁 보이지 않게 시작이 됐습니다. 우리가 미중 무역 전쟁 왜 일어났죠? 다 아시죠? 미래 첨단 산업, 기술, 패권 전쟁 하고 있잖아요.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 반도체고, 근데 하나가 더 있죠. 뭘까요? 대표적인 기축통화, 미국 달러인데 이 중국이 위안화로 이거 한번 제껴보려고 시도했다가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방향을 틀었죠. 뭘로? 디지털 화폐. 그래, 종이화폐 달러? 너네 못 이기겠어. 이제 디지털 화폐 쪽은 근데 반드시 이겨보겠어 라는 내용이죠. 코인이 뭐죠? 디지털 화폐입니다. 현물 화폐든 디지털 화폐든 결국은 다 뭐예요? 돈이잖아요. 그죠? 결국은 이 돈만이 갖겠다. 특히 이 코인 쪽 대기업이든 검은 돈이든 그 큰 돈 비자금 만들기 좋잖아요. 이거를 만약에 국가가 하게 되고 통제할 수 있게 되면 이게 뭐예요? 캐시카우인 거고 현금 융통 이만한 게 없는 거예요. 그쵸? 중국 시진핑이 이 시장 먹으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돈들 미국 쪽에서 포기 못 하잖아요. 그래서 이 비트코인이 암호화폐가 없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지금 막 코인 쪽 규제 만들겠다 이런 얘기 왜 나와요? 없어질 거면 굳이 규제 만들까요? 아니죠. 뭐예요 결국? 어? 하나의 통화로 인정하겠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쵸? 이 공식적으로만 지금 잠잠한 거고 뒤에서는 미국과 중국 이 시장 먹으려고 어? 이 코인 시장 먹으려고 지금 피 터지게 싸우고 있는 거예요. 중국 쪽 지금 어때요? 뭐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중국 관련된 수혜 코인들 잡아야 될까요? 안 잡아야 될까요? 잡아야 됩니다. 무조건. 근데 어떤 건지 아세요? 그 코인들이 어떤 건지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음? 이 종목명 이외에도 어디서 잡아서 뭐 어디서 팔아야 될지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이고, 자, 이런 코인 관련된 매매 기법 교육들 뭐 이런 것들도 제가 다 알려드리고 이 자료 전부 공유해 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뭐 코인 관련된 뭐 일정이나 이렇게 뭐 선물 리딩 그리고 코인 종목 리딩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코인 쪽 분명히 밀려있는 종목 있으실 거예요. 그쵸? 자, 종목 상담 제가 문의 주시면 무료로 종목 상담까지 같이 해드립니다. 이 하단의 연락처로 종목이라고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